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래하는 농부 묘도 이근우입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오늘 마지막 보내는 밤인 것 같습니다. 어, 기분 좋게 항상 중박오죠. 오늘 둘이 송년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. 한 분은 건너편에 있어가지고 영상에는 안 나옵니다. 안 나올, 아, 나올 거예요? <laughs> 한번 나와보겠답니다. 오랜만에. 예, 예, 예. 이렇게 우리 세 사람이 예, 이천이십오 년 송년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송구영신이라고 하죠. 묵은 해 잘 보내시고 또 새해 정말 멋있게 잘 맞이하라는 송구영신. 저는 그 말을 참 좋아합니다. 어, 오늘 밤 마지막 보내면서 저희들이 그래도 노래하는 농부잖아요. 열심히 농사 지었고 또 오늘 마지막 보내면서 노래 한 곡 우리 중마고 심재만 친구와 함께 어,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그 제목이 뭐죠?
잘 모르겠습니다.
고향의 그림자라고 준비.
예.
이 양반이 이렇습니다. 이 인간이 원래 이래요. <laughs> 금방 가르쳐 줬거든요. 내가 멘트 할 때 이렇게 대라 그랬는데 금방 잊어버렸어요. 그게, 그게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? 나이가 또 나이고. 그래서 또 내일 아침에 참 찬란한 해가 뜨겠죠. 그래도 오늘 밤 금년 한 해 열심히 살았고 건강하게 살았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고 오늘 노래 우리 어, 천 명이 아직 못 됩니다. 구백팔십 명, 이십 명 부족해. 좋아요, 구독 꼭 해주시길 바라면서 노래 한 곡 고향의 그림자 출발해 볼까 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찾아갈 곳은 못 되더라 내 고향, 버리고 떠난 고향인데 수박들 그려진 선창가 저대에 기대서서 울 적에 똑딱선 프로펠러 소리가 이 밤도 처량하게 들린다. 우리의 복사꽃 그림자같이 내 고향 꿈에 어린다.
아, 잘한다, 잘해.
박수!
와, 잘한다, 잘해.
송년의 밤입니다, 여러분. 마무리 잘하시고
건강하세요.
맞이하는
성님 건강하십시오.
알았네. 맞이하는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들입니다.
찾아갈 곳은 못 되더라 내 고향, 첫사랑 버린 고향이길래 종달새 외로이 떠있는 영도다리 난간 잡고 울 적에 술 취한 마도로스 담배불 연기가 내 가슴에 날린다. 영구로 비단시 오구름같이 내 고향 꿈이 어린다.
친구야, 건강하자.
건강하십시오.
형님 건강하십시오.
성님 건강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찾아갈 곳은 못 되더라 내 고향, 버리고 떠난 고향이길래 수박 등 흐려진 산창 전봇대에 기대서 울 적에
노래 좋다.
똑딱산 프로펠러 소리가 이 밤도 처량하게 들린다. 물이 복사꽃 그림자.
같이 내 고향 꿈이 어린다.
화이팅!
박수!
와, 노래 좋다, 노래 좋아. 아니, 진짜 노래 좋다.
아, 이, 아, 이 노래 좋지?
비 내리는
고맙습니다. 어, 내일 아침에 날이 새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죠. 여러분 이십육 년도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는 노래하는 농부 묘도 이근우입니다. 여러분 충성! 감사합니다.